변우석, 김혜윤 만난다. 선업튀 일 주년에 터진 희소식. 배우 변우석이 아세아 이천이십오에 출격하면서 김혜윤과 재회한다. 십 일 아세아 조직위원회는 아시아 스타 엔터테이너 어워즈 이천이십오 네센텍 조조타운이 오월 이십팔 일, 이십구 일 일본 요코하마시 K아레나 요코하마에서 열리는 가운데 변우석이 출연한다고 밝혔다. 변우석은 시상식 둘째 날인 오월 이십구 일 대상 시상자로 나설 예정이다. 첫날인 오월 이십팔 일 진행은 그룹 더보이즈 멤버 주연, 그룹 아이브 멤버 레이가 맡는다. 배우 장근석은 첫날 영예의 대상 시상자로 나선다. 이튿날 엠씨로는 배우 김혜윤, 몬스타엑스 형원, 더보이즈 멤버 영훈이 발탁됐다. 때문에 이십구 일 김혜윤이 엠씨를 보는 시상식에서 변우석은 대상 시상자로 재회할 예정. 두 사람은 지난해 아아 이천이십사에서 드라마 종영 이후 처음으로 재회해 변우석은 육관왕, 김혜윤은 사관왕을 달성하며 이천이십사 년을 뜨겁게 마무리했다. 지난 팔 일 선재 업고 튀어 팀이 방영 일 주년 기념 모임을 가진 것으로 전해졌다. 윤종오 감독을 비롯해 배우 변우석, 김혜윤, 송지효, 서혜원, 허영규 등이 비공식적인 자리에서 직접 만나 회포를 풀었다는 후문이다.